자, 먹어라.
같이 살면서 어떤 부분이 괴롭혀요?
<laughs> 뭘 털어, 털기는.
저는 아직까지 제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정상인데 뭐 그런 게 없는데.
내가 여기 왜 왔는지 잘 모르겠으면 약간 억울하기도 하셨겠어요.
소고기랑 다 먹어놓고는
억울한 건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를 못하겠네.
네. 진짜 우리 잘 지낸다니까요.
친하다. 근데 아내는 왜 이혼을 요구할까요?
봉다리에서 꺼내준 걸 뭘 털어, 털기는. 눈곱 봐. 아니, 사료를 왜 좋은 거라 그래갖고 샀는데 보면 눈물을 이렇게 흘리지?
나는 잘해. 난 열심히 하고 있어. 우리 집은 별 문제 없어. 근데 아내가 하는 건 이런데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 핵심은 아내가 이혼을 원한다는 데 있는 거예요.
진돌이가?
잘 지내는데 아내는 왜 이혼을 요청해요?
얘기 안 해봤는데.
이혼에 대해서 아예 얘기를 안 해보신 거예요, 그러면?
이거 다 주워 먹어, 이거.
아, 그런 얘기 자체를 안 하니까.
그런 얘기 했는데 혹시 못 들은 거 아니에요? 안 들리는 거 아니에요?
저는 들은 적이 별로 없어요.
응, 그거 다 주워 먹어.
네.
아내가 요구하는 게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첫째 들려야 돼요. 근데 귓구녕이 막혀 있단 말이에요. 귓구녕이 막혀 있단 말이에요.
먹어.
귀를 막 파주고 싶단 말이에요.
15년 동안 어머니 저렇게 모셨다라고 하면 원래 해야 되는 거예요.
야, 이거 검둥이는 그냥 한 두 번 씻고 먹더라.
가만히 계신 것 같습니다. 외아들이잖아요. 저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껴 먹는 거야?
얘기를 다시 돌아와서 아내가 이혼을 요청하고 있잖아요.
진돌!
이유를 모르겠어요, 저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어디?
제가 집사람 고생한 걸 알아요. 제가
먹는 소리가 들리나 볼까?
지가 뭘 하고 싶다, 뭘 갖고 싶다 하면 내가 웬만하면 다 들어주는 편이에요.
아빠 얼굴이 가까이 있지?
근데 그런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정말 이혼을 안 할 거라고 생각해요?
네.
지금 산책하고 와서
뭐 명품을 또, 그랬나? 한 개 사도 또 집사람한테 차도 한 3번 정도 바꿔줬어요.
간식을 주고 있는데,
새 차를. 하고 싶은 거 내가 다 해주는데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 그냥 그렇게 먹으면 되지 뭘 털어.
제가 원하는 건 그런 게 아니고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계속 저렇게 그냥 얼렁뚱땅 얘기 안 해도 알잖아. 내가 말 안 하면 모르나. 이런 식으로 만약에 계속 넘어간다면 아마 이혼하고 싶은 생각이 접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말 안 해도 서로 통하는 거니까.
제일 힘든 거는 그거예요. 제가 힘들다고 얘기할 때 그래? 이렇게 좀 받아들여줬으면 좋겠는데.
인정을 안 하네요.
네네.
진돌아, 맛있어서 침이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거니?
근데 사실 나는 시집 와서 이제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생긴 건데 시집 와가지고 제가 정말 열심히 한다고 했거든요.
네.
되게 많은 식구들 있는 데에서 아침을 차려서 상이 큰 상이 3개가 들어가요.
침을 한번 빨아먹고 먹어야지. 응?
그 3개가 들어가서 그 3개가 다시 나와서 그거를 다 정리하고 나면
아.
3개 먹는데 한 6분 걸리겠구나.
정신을 또 차려야 돼요. 혼자서 이제 정말 다 안방에서 놀고만 있어요.
네, 이거 먹어라.
그 대식구들이.
이거 먹는데 한 6분 걸리겠어.
21세기인데 그렇게 하셨다고요?
그렇게 살았어요. 저희 신우들이 전부 다 똑같이 얘기했는 게 당연히 며느리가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가? 이 소리를 늘 듣고 살았어요.
그래서 어머니도 전적으로 다 모시면서 15년을 손해배를 다 받으신 거예요.
네. 저희 신랑하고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도 내가 어린 나이부터 시작해서 언니한테 올인을 하고 살았으면 언니 돌아가셨을 때 그래도 올케야 니 이제 다 끝났다 고생 많이 했다 이 한마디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얘기하니까 도대체 니는 우리 누나들한테 뭘 바라는데 이러면서 중립을 지키더라고요.
너 여기 침이 하얗게 묻었어. 뭔 하얀, 이렇게 하얀 침을 흘리니? 맛있어서 그런 거야?
지금도 여전히 시댁 식구들은 저한테 고마워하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그래도 잘 먹네.
더 많은 걸 바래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남편이 고맙다 해요?
아빠의 예상이 틀렸네.
있고
6분은 안 걸렸네, 6분은.
안 할 거야?
한마디도 안 하고.
아니 요청도 안 해봤어요? 보상 없이 사는 인생 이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전 이거 thank you 고맙다 얘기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중에서도.
이제 그만 먹어.